짜라란. 오늘 이렇게 시작하는 건가요? 진짜 이렇게 시작해요?
유나님, 일단 마이크부터 차시고 인사해주세요.
왜 마이크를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자꾸 이런 거 보여줘도 되는 거예요?
몽아! 안녕하세요. 유나몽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. 뭘 할 거죠? <laughs> 오늘 원래 PD님들이 준비하는 컨텐츠를 하기로 했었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? 주세요. <laughs> 남자의 향기? 아, 근데 제가 남자의 향기를 잘 모르는데 아마 우리 몽몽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이 알걸요? 이거 약간 남자 몽몽이들 구독자들을 겨냥한 게 아닌가. <laughs>
우리 채널에 남자 몽몽이들이 85%가 넘잖아요.
네.
몽몽이들에게 추천해주는 느낌으로.
제 취향. 근데 제가 여자의 향은 확실히 관심이 많은데 남자의 향은 관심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. 그래도 한번 제 취향껏 한번 알아볼게요. 가봅시다. 고고! 와, 진짜 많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PD님들이 좀 고생 좀 하셨겠어요. 진짜 많다. 이거를 다 맡아봐야 된다는 거죠?
이 중에서 유나님이 기존에 알고 있던 향수는 어떤 게 있어요?
알고 있던 향수? 조말론. 조말론 제품들은 제가 한 20대 초반 때 친구들이 진짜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그냥 딱 보면 알아요. 블랙베리 이러면 딱, 아, 무슨 향. 그리고 샤넬. 요 샤넬은 되게 남자다워가지고 뭔가 고급진 외제차에 뿌리면 좋을 것 같은데 20대 분들이 뿌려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약간 제 취향이에요. 그리고 나머지는 처음 보는 것들이 많아요.
이 중에서 유나님이 보기에 요거 좀 예쁘다 싶은 거 골라주세요.
예쁜 거? 아니, 다 예쁜데 저는 요 두 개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너무 예뻐요. 이 사이다 같은 뒤에 칠성이라고 써있거든요. 요것도 예뻐요. 이거 남자 향수예요? 약간 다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냄새여가지고. 아, 맞아요. 이것도 너무 예뻐요. 이거 우리 그 스튜디오 화장실에 <laughs> 있는 거 아니에요? 역시 어디서 맡아본 향이다 했는데 여기서 나는 향기였군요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한번 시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꾸꾸! 뭔가 고급진 거를 한번 맡아보고 싶은데 요것도 궁금하거든요? 남자친구가 있으면 남자친구의 집에 이런 거 있으면 뭔가 아, 되게 세련됐다, 집을 잘 꾸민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구찌!
생각보다 달달한데요? 엄청 무거운 느낌 아니고 남자분들이 쓰기에 좋은 정석 같은 느낌? 진짜 깔끔하고 body wash 느낌 나기도 하고 뭔가 샤워하고 나서 딱 뿌리기에 좋은 그런 향인 것 같아요. 내가 만약에 파우더리한 느낌을 좋아한다 이러면 이런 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요거 파랑색이랑 오렌지색? 요거 한번 맡아볼게요. 되게 달달한데 이거는? 저 그냥 뿌려도 되겠는데요? 이거 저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되게 귀여운 사람들이 뿌릴 것 같아요. 딱 연하남? 약간 누나 누나 할 것 같은 <laughs> 그런 사귄 지 얼마 안 된 약간 그런 커플들의 약간 느낌이랄까? 제 거는 누가 봐도 나는 옴므 향수다 <laughs> 이런 느낌인데 좋다. 이것도 달긴 달거든요? 약간 요거는 중성적인 느낌이라면 요거는 완전 남자 향수인데 달아요. 너무 신기한데? 이것도 근데 약간 여름 향수? 봄, 여름 향수? 가벼워요. 처음에 맡았던 향수는 달달함 50%, 그리고 요거는 산뜻함이 약간 더해져가지고 달달함 한 20%? 요런 느낌이에요. 나 이런 향수 좋아하나 봐. <laughs> 몰랐는데. 에르메스. 좋다. 잠깐만, 이거 되게 좋은데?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쇼룸이나 미술관? 전시회 쪽에서 나는 그런 냄새거든요. 되게 신비롭고 되게 상상하게 만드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. 저는 에르메스 향수 처음 맡아보는데 되게 좋은데요? 이게 되게 비싼 거라고 들었어요. 연예인분들이 막 쓴다고 봤던 것 같은데
비싸면 호불호가 뭔가 확 갈려서 매니아층이 확 있는 그런 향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.
아니에요. 뭔가 오묘해요. 시원한데 엄청 시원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달달한 것도 아닌데 남자들이 딱 스킨 바르고 딱 그 느낌이에요. 셔츠를 입었는데 팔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걷고 알죠? 시계 막 이렇게 차고 <laughs> 넥타이는 없어야 돼요. 넥타이 없고 약간 풀어 헤치고 야근한 그런 느낌이에요. 정적이긴 가벼운데?
음, 네.
풀어 헤쳐야 돼?
<laughs> 딱 회사에서는 되게 엄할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강아지남 약간 이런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다 좋아할 것 같아요, 뭔가. 너무 어렵게 설명하나요, 제가? <laughs> 진짜 상상력이 미치겠어. 제 취향인 향을 여러분들께 말하는 거니까 향수가 아니어도 되는 거죠? 요거를 제가 잘 아는 거라 가지고 저도 직접 구매를 예전에 했던 상품이거든요. 집에 아직도 있어요. 빨리 닳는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티트리랑 제라늄이거든요. 딱 맡으면 마사지 받을 때가 생각이 나요. 뭔가 피로를 회복해주고 딱 릴렉스가 되는 그런 향이거든요. 평소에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가습기에 넣어요. 요즘처럼 약간 겨울에 건조하잖아요. 그때 요거를 한 두세 방울만 넣어주면은 그냥 바로 릴렉스, 바로 편안해지고 푹 쉬고 싶을 때 요거 넣으면 되게 좋아요. 아, 나 너무 많이 맡아서 어지러운데? <laughs> 이거 한번 볼까요? 저 요거 알아요. 이것도 약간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, 오, 향 벌써 올라온다. 이거는 향수가 아니라 왁스 타블렛이에요. 화장실 앞에 걸어두거나 방 안에 걸어놔도 향기가 이렇게 온 집에 퍼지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집들이 때 선물하기에 너무 좋은 거 아닌가. 그래서 저는 이거 작가님한테 말했어요. 하나 달라고. <laughs>
자, 이렇게 준비한 제품들 한번 체험을 해보셨는데 유나몽님만의 취향을 찾으셨나요?
네. 네, 저 완전 찾았어요.
5개를 골라서 우리 몽몽이들께 추천을 한다면?
5개. 그러면은 짠! 이렇게 우리 몽몽이들을 위해서 5가지 제품을 뽑아봤는데요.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제품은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고 저도 이거를 집에 가져가서 쓰고 싶을 만큼 향도 좋고 디자인도 좋아서 이거는 무난무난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픽을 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입생로랑 제품은 조금 달콤한 향이 있으면서도 시원하고 해서 갖고 있으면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거 뽑아봤고요. 이 제품은 제가 직접 사용을 했었던 제품이었기도 하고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. 마스크팩에 넣는다던가 가습기에 넣는다던가 아니면 여기 이렇게 딱 귀 밑에 이렇게 발라주고 피로 회복에 너무 좋아서 요거는 갖고 있으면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세 번째. 네 번째는 요겁니다. 에르메스. 에르메스 향수를 처음 맡아봤는데 뭔가 깔끔하면서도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거 하나쯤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 두둔 두둔 두둔. 지금 이렇게 보면은 무난무난한 향으로 골랐던 것 같거든요. 이것도 무난한데 조금은 독특해요. 어디서 많이 맡던 향수인데 뭔가 다르네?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이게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자, 이렇게 5가지 제품을 뽑아봤는데요. 제 취향대로 뽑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몽몽이들한테 추천하는 추천템 소개가 되었네요.
광고 아닙니다.
네, 광고 절대 아닙니다. <laughs> 정말 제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뽑게 됐는데 2024년도에는 우리 몽몽이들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좋은 향기로, 좋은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and 댓글까지 감사합니다.